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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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
Elender Dieb, du wirst sterben!
왜 이러세요? 제가 뭘 했다고요?
Maudit voleur! Je te ferai trancher la main.
Elender Dieb, du wirst sterben!
놔주세요! 잘못한 게 없다고요!
Bandit, j'aurai ta peau.
도와주세요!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
Elender Dieb, du wirst sterben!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Maudit voleur! Je te ferai trancher la main.
Diebe gehören gehängt!
도와주세요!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
Voleur! Tu paieras cher pour tes crimes.
여기 있을 이유가 없으니 저리 가! Wer hat das getan? Zeigt euch!
저런 거 본 적 있어? 나
Einmal schon habt ihr ihn verloren. Lasst ihn nicht noch einmal entfliehen. Haltet eure Augen offen. Er wird bestimmt wiederkommen. Einmal schon habt ihr ihn verloren. Lasst ihn nicht noch einmal entfliehen. Er ist ein toter Mann, wenn er sich erneut hier zeigt.
Einmal schon habt ihr ihn verloren. Lasst ihn nicht noch einmal entfliehen. Du solltest dein Glück nicht ein zweites Mal auf die Probe stellen.
뭐 살만한 게 있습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모두 보여드리죠. 모두 오세요. 파는 물건이
여기서 할 일 없으니
여기를 떠나라! 다른 사람을 괴롭혀.
이렇게 사정합니다. 제발, 제발 몇 푼만 주세요. 너무 배고파요. 음식이 필요해요. 돈 좀 주세요. 가족이 아프고 죽어가고 있어요. 한 푼 주세요. 제발 돈 좀 있으신가요?
뭐가 문제지?
이렇게 사정합니다.
Mais que lui prend-il à celui-là?
제발, 제발 몇 푼만 주세요. 너무 배고파요.
원하는 게 뭐야?
음식이 필요해요. 돈 좀 주세요. 이해를 못하시네. 저는 하지만 돈이 필요해요. 돈이 없고 아프고 배고파요. 가족이 아프고 죽어가고 있어요. 한 푼 주세요. 이해를 못하시네. 저는 거지예요. 돈이 필요해요. 제발 돈 좀 있으신가요? 한 푼만이요. 한 푼만 주세요. 제발. 이렇게 사정합니다. 제발, 제발 몇 푼만 주세요.
이럴 바보, 죽을 뻔했잖아.
행동을 벌할 것이다.
제발 이 미친놈으로부터 저를 구해주세요.
죽이려고 해요.
잘못한 게 없네. 없다고.
Tu t'es défilé. Mais je sais que tu reviendras. 하지만 돌아오겠지.
이상하군. 저런 사람은 처음 보네.
Haltet eure Augen offen! Er wird bestimmt wiederkommen! Du solltest dein Glück nicht ein zweites Mal auf die Probe stellen!
살만한 게 있습니까?
내 친구인가? 아니잖아. 그럼 꺼져.
오세요. 제가 파는 거 구경 좀 해보세요.
더 좋은 물건은 못 찾으실 겁니다.
네, 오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모두 보여드리죠.
Sich erneut hier zeigt.
여러분, 이제 그만 제가 물건이지.
제발 내버려두세요. 뭘 잘못한 거죠?
Erbärmlich! Wird dir niemals vergeben! In die Rache Gottes! Du bist mein! Verteidigt! Wirst deine Strafe nicht entkommen! Stehen! Bin die Rache Gottes!
이게 뭐지? 들어보세요. 오늘은 모든 제품의 가격을 싸게 팔기로 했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아닙니다, 시브랜드님. 절대로 누구에게도 폭력 사용을 원치 않습니다. 특히 시브랜드님에게 폭력이라니요. 말은 잘한다만, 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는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저는 다른 목사들과 마찬가지로 간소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군주님, 저희는 남의 눈에 띄는 행동은 피합니다. 그럴지도. 아니면 자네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암살자이기 때문에 못 알아보는 걸지도. 절대로요. 그 복장은 뭐야? 같은 복장을 하는 건 불확실함과 두려움을 주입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지면 안 됩니다. 나를 겁쟁이라고 부르는 건가? 내 권위에 도전하는 건가? 어쩌면 내 기사들이 나를 배신하게 만들려고 하는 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laughs> 잘못했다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러는 것이 매우 수상하군. 뭔가 죄가 있기 때문에 자백이 나오는 건 아닌가? 자백할 것이 없습니다. 아, 끝까지 버티는 건? 무슨 말씀이십니까? 윌리엄과 가니에는 너무 자신만만했어. 그래서 목숨을 잃었지. 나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거네. 정말 하느님의 사람이라면 조물주가 도와주실 것이네. 칼을 이리 주게. 제정신이 아니십니다. 보고만 있을 겐가? 군주님은 지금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이성을 잃으신 거라고. 아군마저도 적으로 보고 계시네. 사람들도 나와 동일한 걱정을 하고 있는 듯하군. 내가 하는 것은 다 에이커를 위해서이다.
방심하지 말게. 수상한 행동이 보이면 그녀들에게 말하게. 이게 마지막 암살자는 아니었을 것이네. 끈질긴 놈들. 일이나 하러 가게.
더 이상 오지 마.
좋다! 아무도 나를 위해 나서지 않는다면 내가 직접 이놈을 처치하지! 제발 이러지 말게.
두려운가?
당연히 두렵지.
하지만 이제 곧 하나님의 품에 안겨 안전하게 될 걸세.
형제들에게 아무것도 듣지 못했는가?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있네. 우리가 죽은 후에.
하나님이 아니라면 뭐지?
없네. 아무것도 없네. 그게 두려운 것이네.
난 그 말을 믿지 않아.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믿을 수 있겠는가? 나는 봤네. 우리의 보물이 그 증거야.
무엇의 증명이지?
이 삶이 전부라는 거지.
그럼 조금 더 살려주지. 당신이 하기로 했던 역할을 말해보게.
바다를 봉쇄해서 바보 같은 왕과 여왕이 지원군을 보내지 못하게 하는 거였네. 우리가
성지를 정복한 뒤에?
해방하는 거네. 신앙의 횡포로부터.
해방? 당신은 도시를 엉망으로 만들었어. 사람들을 조종하고 당신에게 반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죽여버렸지.
대의 명분을 믿고 명령을 따랐을 뿐이네. 자네와 마찬가지로.
Oh, <laughs> I don't know. <laughs> Yeah. <laughs>
어우, 이런.
Er birgt sich wie einen Hai.
더 좋은 물건은 못 찾으실 겁니다.
Pater noster, qui es in caelis, sanctificetur nomen tuum, adveniat regnum tuum. Fiat voluntas tua sicut in caelo et in terra. Panem nostrum quotidianum da nobis hodie, et dimitte nobis debita nostra sicut et nos dimittimus debitoribus.
내 친구인가? 아니잖아. 그럼 꺼져.
알테어, 큰일을 해냈더군.
요청대로 했네. 브랜드를 죽였어.
그래. 마샤프로 가서 알무알림님에게 성공 사실을 알리게.
그래, 돌아가서 알무알림과 얘기해봐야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말이야.
무슨 일 있나, 친구? 딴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별거 아니네, 라피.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었어.
그럼 얘기하게. 도와주겠네.
우선 혼자 생각을 해봐야 하네. 말만이라도 고마워.
죽이는 사람들에 대한 것인가? 혹시 그들에 대한 감정이 생긴 건가?
어떻게?
아, 친구. 이러한 잔인한 임무를 즐기라고 주는 것은 아니네. 후회, 불확실, 연민 모두 당연한 것이네.
이런 감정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가?
받아들여야 하네. 그게 자네가 인간이란 뜻이니까.
내가 틀렸으면 어쩌지? 이들이 죽는 게 잘못된 거라면, 단지 길을 잘못 들었을 뿐 의도는 선한 사람들이라면.
나는 라픽일 뿐이네, 알테어. 그러한 걱정은 하지 않네. 알무알림님께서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
그래, 그럴지도. 고맙네, 라피.
자네와 함께해서 즐거웠네.
보다 최근 기억으로 빨리 갑니다.
시간이 별로 없네, PD.
실행 기간이 짧다는 건 알고 있네.
어디에 숨겨져 있든 회수해야 하네.
진행 중이네.
일이 끝나고 나면
그를 처리하겠네.
내일 아침까지 진행 보고서를 제출하게.
난 좀 할 일이 있으니 오늘 밤에는 혼자 해야 되겠네.
접근 코드 같아 보이는데.
시간이 없네, 마일즈.
알았어, 가고 있잖아.
이제 거의 끝나가네.
그 다음에는?
알게 될 걸세. 어쩌면 시작할 때 보게 해줄지도 모르지. 그렇게 끔찍한 건 아니라네.
이봐, 날 보내주지 않을 건 알고 있네. 그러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말해주지 않겠나?
나는 바보가 아닐세, 마일즈. 이미 꽤 많이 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네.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네.
물론 모르겠지.
그럼 다른 걸 물어보지.
뭔가?
애니머스에서 보이는 것들 중에 일부 잘못된 것이 있어. 내가 아는 역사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온라인 백과사전에서 읽은 내용과 다르다는 건가? 고등학교 역사책에 나온 내용과 다르다는 건가? 그렇다면 이러한 전문가들이 숨겨진 비밀 지식을 알고 있다는 건가?
책, 편지, 문서, 수많은 물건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네. 일부분이 애니머스에서 보이는 것과 전혀 다르다는 것이네.
책은 누구나 쓸 수 있네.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페이지를 채워 내려갈 수 있네. 예전엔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었네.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지.
그래, 그런 내용의 책을 출판하지. 달에 착륙했다는 것이 거짓이라는 내용도 있지. 그리고 세상이 7일에 만들어졌다는 주장을 펼치는 책도 있지 않아? 베스트셀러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박사?
꼭 집어 말하자면 배운 내용, 읽은 내용을 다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 조상이 한 말이 무엇이었지? 진실은 아무것도 없다였나?
모든 것은 허용된다.
그래, 그거야. 그래서 애니머스가 대단한 거지. 오해할 여지가 없어.
항상 여지는 있지.
그렇군, 마일즈. 이제 질문에 답했으니 시작할까?